계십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한국문화원연합회 50주년 기념행사와 축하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황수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박근혜 새누리당 대통령 후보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나온 가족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남다른 사명감으로 전국 각 지역에서 풀뿌리 문화 보존과 발전에 헌신해 오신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지난 50년 동안 우리 지방 문화원들 또 우리나라 문화예술 발전에 큰 역할을 해오셨습니다. 사실 저는 그 정치를 시작하기 전에 특히 지방 곳곳을 많이 다니면서 우리 남겨진 우리의 문화유산들, 유적지, 지역의 독특한 술을 빚는 곳, 또 도자기 굽는 곳 이런 데를 찾아다녔고 또 어느 지역을 가든지 그 지역의 독특한 향토 음식을 꼭 맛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 문화에 굉장히 깊이 심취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지방마다 우리의 문화 맥을 잇고 있는 많은 장인들이 계시구나 하는 것을 또 새삼 느꼈습니다. 문화뿐 아니라 환경도 우리의 소중한 유산이다 하는 생각으로 그 지역의 이름난 아름다운 숲길도 제가 다니면서 걸었고 또 자생식물원도 열심히 다니면서 우리나라에만 있는 그런 아주 독특하고 예쁜 그런 식물들, 꽃들 이런 것을 감상하면서 즐거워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만이 갖고 있는 이런 고유하고 어떻게 보면 참으로 소박하면서도 섬세한 그런 독특한 문화 전통을 무척 자랑스럽게 생각을 했습니다. 지난 50년 동안 참 경제 발전도 어렵고 여러 가지로 사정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꾸준히 힘들여서 각 지역의 문화를 지키고 또 계승 발전시켜 오신 여러분이 계셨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문화를 지켜온 것을 생각할 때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세계의 선진국이라는 곳을 보면 대개 그 나라는 또한 문화 강국입니다. 문화유산 가치가 높은 것, 그리고 또 소중하게 그 문화유산을 여기는 나라가 근본적으로 그것이 국력의 기초가 돼서 또 자산이 돼서 국민들께 유형, 무형으로 풍성하게 기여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전에 우리나라를 방문했던 한 그 유럽의 유명한 디자이너가 그렇게 훌륭한 디자인 그 창작 영감을 어디서 그렇게 받느냐고 물으니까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한 기억이 납니다. 그 자기 나라의 그 전통 문화, 거기에서 자기가 모든 영감을 얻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옛날 유산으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의 우리 문화를 살리고 또 기여하는데 그 원동력이 되고 있다는 것을 제가 그때 느꼈습니다. 또 우리 국민은 뛰어난 창의성이 있고 또 문화적 소양이 있어서 유형, 무형의 그 자산을 발전시키면 우리나라도 문화 강국으로 크게 성장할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것이 국민의 삶을 높이고 또 경제를 발전시키고 우리 국민을 통합시키는 구심점 역할까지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각 지역에서 정말 이 소중한 역할을 하고 계신 여러분께 더욱 앞으로 힘내시라고 격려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문화가 우리나라 곳곳에서 국민의 삶과 함께하고 또 전 세계인도 우리 문화를 함께 누리는 그런 세상이 되는 것이 저의 오랜 꿈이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그 꿈을 꼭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활동이 더 큰 가치를 가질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지원하고 돕겠습니다. 지방문화원 50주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더 크게 도약하는 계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